너무 떴어.
오케이.
시작할게요. 뒤에 비잖아. 아이고! 서로 얘기를 해줘 그냥. 잘했어, 잘했어. 빨리 자리 잡아줘. 뒤선이, 뒤선이 빨라야 돼 우리.
아유.
아이. 대현아, 대현아, 대현아 천천히 해. 그냥 넓게 써, 넓게. 괜찮아. 수비 같이, 수비 같이. 나이스. 같이 얘기해줘 그냥. 스크린 가면 스크린 한다고 얘기해줘. 아, 좋다. 아이고. 스크린, 스크린. 괜찮아, 잘했어. 아이고. 아우, red ball. Big man들이 좀 약간 아껴줘, 살짝. 아, 까비. 까비, 까비, 수비해. 그냥 빨리 와. Red ball! 아니야, 따라할 수 있어. 원래 이렇게 타이트하게 해야 수비가 잘 돼.
오늘, 오늘 좀 경기 템포가 너무 빡세요.
아니, 그러니까 원래, 원래 이렇게 콜을 서로 불러주면서 해야 돼.
<laughs>
우리가 콜을 너무 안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 팀처럼 이렇게 콜을 해줘야 돼, 서로. 그냥 진행, 진행. 화이트 볼이야, 진행. 아, 저 심판 하나예요. 아, 됐어, 됐어.
와, 나이스.
형, 그냥 hands, hands, hands. 안 뛰기만 하면 돼. 이게 정도만 걸으면 돼, 딱.
알겠어요.
페이크에 뛰지 말고. Red ball! Red ball, red ball, red ball, red ball. 미드슛 쏴야 돼, 미드슛! 그래! 리바운드, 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야.
야, 많이 따라잡았어! 무영아, big man들 슛 좀 아껴야 돼. 다시 주고 해, 다시 주고. Big man들은 못 넣으면 답이 없다니까.
우리 괜찮아, 괜찮아.
짧다.
현민아, 미드슛 쏴, 미드슛. 얘기해줘, 얘기해줘. 진짜 없다. Red ball. Red ball 할게요. 안 보여. 야, big man이 잡으면 small man도 봐줘. 먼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열렸잖아. 아, 나 좋다.
Good shot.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현민이랑 재현이가 너무 미드를 안 쏘잖아. 이거 답인데. Nice!
Nice. 어!
Nice, red ball! 이제, 이제 같이 얘기해줘, 얘기해줘. 얘기해줘. 같이, 같이. 같이 해, 같이. 같이 해, 같이.
와, 아!
아유, 괜찮아, 괜찮아. 수비해, 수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수비 잘하고 있어. 수비 잘하고 있어. 우리도 하나씩 넣어줘야 되는데. 주고 들어가, 주고 들어가. Nice.
Good shot.
이게 이런 조합에서는 big man들이 공격하는 게 아니고 small man들이 공격하고 big man이 그냥 잡아주고 다시 줘야 돼.
네. 아, 받, 받아서 빼주고. 다 빼주고.
그러니까 신발끈 좀 먹고 갈게.
어. 어, 못 봤어.
아, 왜 그러냐면 big man이 못 넣으면 바로 속공이야. 살짝.
음.
그리고 small man들은 할 게 없어, 일단. 그러니까 이런 판에서는 미드슛 쏘는 가드가 하나 있어야 돼.
그쵸.
한두로 그냥 mid 삼 점도 좋은데 안 들어가잖아, 일단. 이거 안 던지잖아, 이제.
Mid-range shooter가 지금 근성이 형 정도밖에 없지 않아요? 나간 사람들.
그러니까 현민이 안 쏘잖아, 지금. 다시 줬잖아.
네.
답이 없는 거야, 이제. 잘라야 되는데.
근데 원래 잘 안 쏘더라고요. 돌파를 되게 좋아해서.
아, 그러니까 돌파. 그래. 돌파도 좋은데 one dribble 점프하면 되잖아. 근데 그걸 안 하니까. 괜찮아, 괜찮아. 같이 얘기해. 올라와, 살짝. 올라와줘.
와.
근성이가 답답하니까 올라오는 거야, 이제. 안, 안 쏘고, 소리 있어. 이제 이러면 이제 현민이가, 현민이가 할 게 없는 거지.
박스 아웃. 박스 아웃. 해줘, 같이. 같이. 이때는 빠른 농구. 돌파.
어?
자, 아이고, 가비! 수비, 수비, 수비.
아, 까비, 까비.
아, 없어. 골대 안 맞았어! 골대 안 맞았어! 짧아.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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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그래, 이렇게 빠른 농구 이렇게 가야 돼.
아.
스몰 맨들 이렇게 빨리빨리 해야 돼.
나이스! 아!
아이고, 까비, 까비. 됐어, 됐어. 빨리 들어가, 수비!
와, 설마. 와.
괜찮아. 그러니까 얘기해줘, 얘기해줘. 자꾸 빼먹잖아. 나이스. 나이스. 그래.
와. 까비.
이게 확실한 공격으로 하는 거야, 이렇게.
너 좋아, 또.
나이스. 네, 화이트 볼 할게요. 어, 화이트 볼. 넘어지면 잡혀서 그래.
아!
White ball! White ball.
와, 들어가 안 되면 프레스 해야 돼.
그래.
아. 몇 점 차예요, 지금?
팔 점 차.
팔 점 엄청 잘했어.
같이, 다 같이 올라가, 다 같이. 다 같이 올라가. 다 같이 받아줘. 아, 나이스 좋다.
나이스!
아, 좋다. 아유, 좋다. 수비하자, 수비, 수비. 좋았어, 이거. Red, red. 같이, 다 같이 너무 들어가지 말고. 다 같이 돌려, 다 같이. 다 같이 돌려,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아, 좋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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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수비!
나이스!
아! 우리 씨발 커리팀이야, 이거.
<laughs>
쓰리. 아, 수비.
와.
다 같이, 다 같이 올라가야 돼. 오!
아! 까비, 까비.